2022년 8월 16일 화요일 천안광성교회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545장 찬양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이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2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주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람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길을 떠났다. 롯도 그와 함께 길을 떠났다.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나이는 75이었다. 아브람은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재산과 거기에서 얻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길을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이르렀다.
아브람은 그 땅을 지나서 세겜 땅 곧 모레의 상수리 나무가 있는 곳에 이르렀다. 그때에 그 땅에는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주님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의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아브람은 거기에서 자기에게 나타나신 주님께 제단을 쌓아서 바쳤다. 아브람은 또 거기에서 떠나 베델의 동쪽에 있는 산간 지방으로 옮겨가서 장막을 쳤다. 서쪽은 베델이고 동쪽은 아이이다. 아브람은 거기에서도 제단을 쌓아서 주님께 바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드렸다. 아브람은 또 길을 떠나 줄곧 남쪽으로 가서 네겝에 이르렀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 그 기근이 너무 심해서 아브람은 이집트에서 얼마 동안 몸부쳐 살려고 그리로 내려갔다. 이집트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는 아내 사래에게 말하였다. 여보, 나는 당신이 얼마나 아리따운 여인인가를 잘 알고 있어. 이집트 사람들이 당신을 보고서 당신이 나의 아내라는 것을 알면 나는 죽이고 당신은 살릴 것이요. 그러니까 당신은 나의 누이라고 하시오. 그렇게 하여 내가 당신 덕분에 대접을 잘 받고 또 당신 덕분에 이 목숨도 부지할 수 있을 거요. 아브람이 이집트에 이르렀을 때에 이집트 사람들은 아브람의 아내를 보고 매우 아리따운 여인임을 알았다. 바로의 대신들이 그 여인을 보고 나서 바로 앞에서 그 여인을 칭찬하였다. 드디어 그 여인은 바로의 궁전으로 불려 들어갔다. 바로가 그 여인을 보고서 아브람을 잘 대접하여 주었다. 아브람은 양떼와 소떼와 암나귀와 순나귀와 남녀종과 낙타까지 얻었다. 그러나 주님께서 아브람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안에 무서운 재앙을 내리셨으므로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꾸짖었다. 어찌하여 너는 나를 이렇게 대하느냐? 저 여인이 너의 아내라고 왜 일찍 말하지 않았느냐? 어찌하여 너는 저 여인이 네 누이라고 해서 나를 속이고 내가 저 여인을 아내로 데려오게 하였느냐? 자, 네 아내가 여기 있다. 데리고 나가거라. 그런 다음에 바로는 그의 신하들에게 명하여 아브람이 모든 재산을 거두어서 그 아내와 함께 나라 밖으로 나가게 하였다. 아멘. 약속 어음을 받았는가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활동하고 있는 경제 체제는 모두 신용 경제입니다. 기업 간의 신용, 개인 간의 신용 등을 바탕으로 경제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죠. 대표적인 사례가 대출입니다. 대출은 대출을 받는 사람이나 기업의 경제 능력 및 상환 능력 등을 고려하여 그 금액을 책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신용경제 체제의 사례 중 하나가 어음입니다. 어음은 쉽게 말해 외상증서죠. 주로 기업 등이 발행하는 것으로서 수취인에게 증권과 상환하여 지급할 것을 약속하는 증서입니다. 발행하는 기업 등의 신뢰가 없다면 약속 어음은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고 어음을 상환하지 못하는 기업은 부도, 즉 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음의 발행은 신중할 수밖에 없으며 또 돈을 빌려주는 은행 또한 기업의 가치를 면밀하게 따져본 후에야 이 돈을 빌려주겠죠.
자, 오늘 본문은 믿음의 약속 어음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음을 발행하셨고 수취인인 아브람이 이 약속을 신뢰하고 움직였습니다. 본문 1절과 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자, 본문에서 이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발행한 어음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먼저 땅을 보여주지 않으셨고 땅 매매 문서를 미리 주신 것도 아닙니다. 보여준 땅이 아니라 보여줄이라는 미래형 표현에 주목해야 합니다. 아직 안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람은 그 말을 믿고 움직입니다. 본문은 이 행동을 가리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라고 표현하죠. 자, 오직 말밖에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말을 믿고 전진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고 또한 우리가 궁극적으로 도달해야 할 믿음의 참 좋은 본이기도 하죠. 우리가 일생일대의 선택을 할 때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그 기타 정보를 가지고 판단한 후에 결정할 겁니다. 우리는 하다못해 좀 값비싼 물건 하나를 구매할 때에도 이 제품을 확인하거나 또는 이 제품을 먼저 사용한 사람들의 후기를 읽어본 후에 결정하겠죠. 그리고 그 사용 후기가 과연 신뢰할 만한 정보를 담고 있는지도 꼼꼼히 살펴볼 겁니다. 고가의 물건일수록 그런 과정은 더 많아지고 시간도 길어질 겁니다. 하물며 물건 등을 구매할 때에도 이렇게 신중하며 여러 가지 정보를 취합하여 결단을 내린다면 하물며 인생의 선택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고민과 갈등이 있겠으며 더 좋은 결단을 내리기 위해 여러 가지 정보를 수집하고 또한 근거를 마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아브람은 그런 과정이 없었습니다. 아브람은 그 땅이 어떤 땅인지 사전 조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과연 실현 가능한 약속인지도 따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말 하나만 믿고 전진했습니다. 일생일대의 결단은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 그것만을 믿고 결정한 것이죠. 이런 아브라함의 결정과 대조되는 사건이 사사기에 나오는 기드온의 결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무려 4번이나 특별한 이적을 보여주심으로써 그에게 당신께서 하신 약속이 참이라는 것을 믿게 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사자가 등장해서 그 기드온 눈앞에서 정말 놀라운 초자연적인 기적으로 사라졌습니다. 기드온은 그래서 그 사자가 한 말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구나라는 것을 믿지 아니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전쟁에 나가려고 하자, 미디안과의 전쟁이 임박하자 그의 마음속에 두려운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표징을 구합니다. 하나님, 내가 기도할 터인데 이 양털이 밤새 얘는 젖고 저 땅은 다 마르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러자 또 한 번 더 표징을 구합니다. 하나님, 이번엔 반대로 양털 털 가죽은 다 말라있고 주변만 축축하게 해주세요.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실 이 미디안과의 전쟁 중에 기드온에게 세 번이나 표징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임박하자 더 두려운 거예요. 이제는 당장 내일 혹은 내일 모레면 저들과 싸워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너의 부하 부라와 함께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라 라고 해서 그때야 비로소 기드온의 마음속에 저들과 싸울 결단이 생겼다는 겁니다. 자, 전쟁이라고 하는 물론 굉장히 큰 정말로 민족의 운명이 걸린 그런 중요한 문제, 그러니 막 반신반의하고 막 신중하고 표징을 구하는 것, 어쩌면 기드온의 태도가 정상적인 태도입니다. 아브람의 이 태도가 비정상적인 태도일 수도 있어요. 누군가 볼 때는 저거 뭐야? 아무런 근거도 없는데 저렇게 가도 되는 거야? 야, 너 거기 가보지도 않았잖아. 너 그 지역 사람들의 말은 알고 있니? 그 지역 사람들의 인종은 알고 있니? 그 지역의 문화는 알고 있니? 너 어디서 살래? 이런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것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전진한 것이죠. 아브라함이 이런저런 것을 따지지 않고 결단을 내리고 말씀을 따라간 것은 그의 성격이 단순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후반절에 나온 이 애굽 사건에서 볼 수 있듯이 그는 본래 소심한 사람입니다. 겁도 많고 때로는 비겁하기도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순간 그는 결단을 내렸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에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그 첫 번째 열매가 되었습니다. 히브리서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아멘.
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 어음, 즉 미래에 받을 그 땅으로 전진했습니다. 그 길은 미지의 길이었고 확정할 수 없는 길이었습니다. 자, 또한 우리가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하나님의 약속 어음은 아브라함 생전에 상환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먼 미래의 일이었죠. 아브라함이 살아있는 동안 얻은 가나안 지역의 땅이라고는 고작해야 아내 사라를 묻은 막벨라 굴뿐이었습니다. 그는 평생 나그네처럼 떠돌이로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의 자식은 고작 여덟에 불과합니다. 이것만 보면 아브라함의 투자는 뭔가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땅을 주시겠다 했고 나의 후손이 모래알처럼 많아지겠다 하셨는데 당장 그의 생의 마지막 순간에 그의 눈앞에 있는 땅과 후손은 고작해야 굴 하나와 자식들 여덟이 전부였다는 거죠. 투자금 회수도 못한 것처럼 보입니다. 약속 어음을 믿고 그렇게 갔는데 결국 그것을 회수하지 못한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의 도전이 결코 실패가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시간과 하나님 나라의 시간을 동시에 봐야 합니다. 이 세상의 시간이 끝나도 하나님 나라의 시간은 여전히 흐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 즉 영원한 성을 바라보았다고 히브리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시간 속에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 모두 성취되었고 또 여전히 성취 중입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하나님의 곁에서 자신의 투자금을 모두 회수하고도 남았습니다. 그는 약속 어음을, 그 돈을 다 받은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아브라함이 천국에 있는 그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자신의 일생일대의 결단에 대해서 넘치도록 많은 복과 그것을 회수하여 그는 천국에서 그 열매를 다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아브라함의 결단을 통해 믿음을 다시 한번 정립해 봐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투자에도 절대로 실패하지 않고 손해보지 않을 방도를 마련한다면 사실 그것은 신뢰가 없는 것이죠. 신뢰란 어떤 손해가 일어날지라도 그것조차 감수하는 자세입니다.
왜냐하면 그 약속 어음을 내준 사람은 반드시 이 약속을 이행해 줄 사람임을 알고 있기에 때로는 그 약속 어음에 표기된 날짜가 지난 것처럼 보여도 또는 약속 어음 자체에 이 날짜가 없어도 이 사람이면 반드시 이 약속 어음을 이행해 줄 거야 라는 그 믿음 말입니다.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라가 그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약속 어음을 발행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 성경과 기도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신뢰하며 나의 인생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설정할 때 우리 또한 믿음의 선조들처럼 보이지 않는 증거를 믿고 걸어감으로 결과로서 그 믿음의 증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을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아브라함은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결단하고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저 그 길을 말씀을 따라 걸어갔을 때 그 증거는 나중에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그 약속의 완전한 이행은 그의 생애가 끝난 후에 이루어졌습니다. 바로 이 모습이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며 또한 목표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어떤 약속 어음을 받았습니까? 먼저 그 어음 증서부터 수령하십시오. 성경을 읽으며 기도를 하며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발견하십시오. 그 말씀이 연초에 말씀 뽑기를 통해서 얻은 말씀이든, 혹은 내가 오늘 기도하다가 주님께서 불현듯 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든, 혹은 내가 성경을 읽다가 또한 그 말씀이 나에게 살아서 생동하는 약속의 어음이 되어 내 심령에 꽂힌 것이든, 나는 하나님께 받은 그 약속의 말씀이 있어야 돼요. 그 약속의 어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것을 신뢰하고 말고를 결정할 것 아닙니까? 성경을 읽으며 기도를 하며 이 말씀을 발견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믿고 삶의 방향을 결정해 보십시오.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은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신뢰하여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축복을 얻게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어제도 많은 비가 내리고 또 이번 주도 여러 수해가 염려되는 지금 정말 여름의 끝자락에 우리가 참 많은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또 지구 반대편에서는 500년 만의 가뭄으로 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인간의 탐욕으로 인해 이렇게 망가진 세상에서 살아갈 때마다 우리는 정말로 주님의 약속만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불쌍한 우리에게 당신의 약속의 어음을, 약속의 말씀을 선물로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말씀이 내 평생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님을 신뢰하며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나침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약속어음을 받았다면 약속어음을 믿고 전진하는 성도 되게 하시고, 아직도 내 삶 속에 임한 그 한 말씀이 없다면 그 말씀을 기도하는 중에 살아있는 말씀으로 받아서 그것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은 생전에 그 약속 어음이 다 상환되지 않고 그의 사후에 그 모든 것들이 다 성취되는 것을 하나님의 곁에서 보고 있음을 우리는 이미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이 비록 이 땅을 사는 동안 그 약속을 모두 상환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모든 것들이 완성됨을 믿고 오늘 내 삶에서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투자하는 모든 것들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는 지혜로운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곧 가을의 선선한 기운이 다가오는 처서가 다가옵니다. 주님, 이 무더위 가운데 우리 성도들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막바지 여름, 그리고 코로나의 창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으로부터 우리 성도들 지켜주시고 그들을 안위하여 주사 주님께서 그들의 삶을 통하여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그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그들의 환경을 주님께서 열어 주시옵소서. 이영월이 타국에서 공부하고 또 사업하고 있는 청년들과 군복무를 하고 있는 청년들, 또 미래의 꿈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수험생들, 이 모두에게 주님의 참 좋으신 그 평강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에게 이 믿음의 약속 어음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은 한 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믿음의 약속 어음은 무엇입니까? 아직 그것이 없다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그 약속 어음을 받으십시오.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묵상과 기도에 힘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